자, 그러면 두 번째는 취업이 잘 된다고 착각하는 전공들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원천적으로 어, 소위 말하는 문과대, 뭐 여러 번 강조드렸지만 뭐 사이콜로지나 뭐 philosophy나 뭐 sociology나 뭐 international relationship이나 뭐 아니면 무슨 문과대나 이런 문과 계열의 과목들이 뭐 한국도 뭐 그런 부분이 있지만 미국은 비자 이슈 때문에 예, 에이치원비를 받을 수 있는 적정한 professional job들이 없는 전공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원천적으로 잡이 없고 취업 비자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취업이 안 되는 전공이라는 것은 이미 여러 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대학에 입학을 할지라도 어, 영주권이 없는 어, 일반 유학생들인 경우에 어, 이런 문과 계열의 전공으로 갔을 경우에 어, 학점 여부와 상관없이 본인의 또 능력 여부와 상관없이 실제로 내가 뭐 sociology를 해가지고 굉장히 어떤 컴퓨터 사이언스를 잘해서 컴퓨터 스킬이 있어가지고 실제로 어느 회사에서 나를 어, 뭐 아이티 specialist로 hire를 해줬다고 할지라도 유학생인 경우에는 취업 비자를 받아야지만 내가 그 회사에서 실제로 들어가서 일을 하고 돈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 기준이 적합하지가 않기 때문에 qualification이 안 되기 때문에 취업 비자에 실제로 회사에서 뽑아서 이 학생을 고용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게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음, 그게 취업 비자의 이슈들입니다. 그리고 취업 비자가 어, 그런 면에서 어떤 전공이 취업 비자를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사전에 검토를 하고 유학을 하는 것이 어, 순서다라는 말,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아, 이러이런 전공들이 취업이 잘 된다라고 뭐 인터넷에서 하거나 또 유학원에서 소개하거나 이런 전공들이 많은데 실제로 미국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들, 또 현실과 너무나 거리가 먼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경우의 어떤 그런 추천들을 많이 제가 어, 보면서 어, 몇 가지를 좀 소개해드리고 어, 꼭 요거뿐만이 아니라 어, 여러 가지 다른 또 전공들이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라고 좀 예를 들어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어, 전공 선택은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의 적성이나 비전이나 뭐 미래 전망 같은 것들은 너무나 기본적인 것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텐데, 유학을 함에 있어서 미국 취업을 목표로 하는 경우에는 미국에서 취업 가능한 직업이 무엇이고 그거에 관련된 전공을 선택해야 된다라는 것은 이미 여러 번 강조드리고, 이거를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매년마다 에이치원비 신청 그 직업 순위를 우리가 참고하자. 물론 이 에이치원비 신청 어, 순위 자체가 절대적인 자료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에이치원비 신청 자료를 보면, 신청 순위를 보면은 보통 이제 팔만 오천 개 중에서 한 이십 몇만 개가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십 몇몇 명의 신청인들 중에는 어, 이게 리뉴얼도 있고 이니셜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삼 년마다 이 리뉴얼을 할 수가 있는데, 리뉴얼한 숫자는 또 사실은 좀 다른 거고, 또 에이치원을 처음으로 신청하는 어, 숫자라고 할지라도 전부 다 유학생이 아니란 말이죠. 그 부분의 상당 부분은 뭐 예를 들면 인도에서 십오 년, 십 년씩 경력이 있는 사람들이 인도에 있다가 처음으로 미국으로 취업을 하려고 할 때 또 에이치원비 이니셜로 이제 처음 어플리케이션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원비 신청 순위 자체가 유학생이 취업이 가장 잘 되는 신청 순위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가장 유사한, 그래도 가장 참고할 만한 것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유학생들이 취업을 하기 위해서 미국에서 받을 수 있는 비자는 사실상 에이치원비 말고는 뭐 오 비자 조금 있고요, 이투 조금 있는데 사실상 그게 많지 않단 말이에요. 거의 구십오 퍼센트는 에이치원비고 아니면은 뭐 어 중간에 뭐 투자이민이나 뭐 다른 어 거를 통해서 영주권을 받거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거의 다 에이치원비란 말이에요. 그래서 에이치원비 신청 순위를 보면 대략 어, 참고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 이게 유학생들, 특히 외국인이 취업이 되는 분야구나 안 되는 분야구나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산업별로 비영주권자의 경우에는 취업이 어려운 분야로의 유학은 조금 취업하는 유학을 위해서는 재고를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면 내가 우주비행사를 하겠다거나 뭐 프로파일러를 하겠다거나 뭐 이런, 그러니까 연방정부와 연관이 되어져 있는 잡들 또는 뭐 프로파일러처럼 공무원이어야지만 할 수 있는 그런 잡들, 뭐 경찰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영주권이나 시민권이 없으면 원천적으로 아예 불가능하기 때문에 취업 자체가 그런 분야의 유학은 내가 영주권이 없는 미국 유학생 아이투엔티를 받아서 에프원 비자를 가는 유학생이라면 어, 좀 어렵다. 아니 원천적으로 거의 불가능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학을 하겠는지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외국인으로서 전문직 취업이 어, 굉장히 연봉도 좋고 분야가 아주 어, 유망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 인더스트리의 성격상 외국인들을 잘 받지 않는 분야들이 꽤 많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분야의 취업에 대해서도 또 미리 좀 사전에 리서치를 하셔가지고 아, 이거는 인더스트리가 좀 장벽이 있구나 없구나 정도를 미리 검토를 하신 것이 유리하다. 그리고 여러 번 강조드리지만 오피티는 삼 년 가능한 STEM 전공을 추천한다. 왜냐하면 에이치원비가 한번 추첨이 되고 떨어져 버리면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미국 체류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한국으로 어, 리턴을 하시거나, 왜냐하면 불법 체류가 돼버리니까, 아니면 이제 석사나 박사를 하시지 않으면 미국에서 체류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일 년 오피티가 끝나고 이 년 연장이 가능한 STEM 전공의 OPT 전공을 STEM 전공을 신청하시기를 이제 전공을 추천을 드리는데, 물론 이렇다고 할지라도 무조건 OPT 일 년 끝나고 extend 이 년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 extend 이 년을 하기 위해서는 회사에서 굉장히 좀 번거로운 작업들이 많기 때문에 실제로 STEM 전공한 학생들 열 명 중에 일 년 오피티가 끝나고 이 년 연장을 받는 학생들이 절반도 안 된단 말이에요. 예, 왜냐하면 회사에서 거절하는 거죠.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 년 연장 가능성이 있는 전공을 하시는 것이 유리하다라는 거고요. 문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론 문이과 미국은 구분은 없지만 문과 성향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상대적으로 예, STEM 전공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잘 찾아보면 내가, 내가 하고자 하는 직무와 가장 연관성 있는 어, 스템 전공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전공을 찾아보고 그 전공의 커리큘럼을 본 다음에 내가 아, 할 수 있겠다 싶으면은 좀 뭐 판단을 하셔가지고 가능하면 스템 전공으로 가는 것이 유리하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실제로 예를 몇 개 드려보, 드려, 드려볼게요. 취업이 잘 된다고 착각하는 전공들 중에 요즘 많이 상담을 받는 전공 중에 하나가 어, pharmacy 약학대학입니다. 뭐 약대는 어, 사실은 공부를 잘 못하는 학생들은 전공하기조차 어려운 분야인 것은 확실해요. 그래서 어, 중상위권 이상의 학생들이 지원을 하고 실제로 굉장히 공부도 어려운 편인데, 그리고 우리가 유학생 취업이 굉장히 잘 된다고 알고 계시는 어, 분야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어, 실제로 보면, 자, 그러면 유학생 취업이 잘 되느냐 안 되느냐를 보려면 뭐를 먼저 최소한 참고하자고요? 음, 그게 절대적인 자료는 아니지만 뭐 myvisajobs 닷 컴 이런 데를 가서 보시면 매년마다 에이치원비 어플리케이션 하는 엘씨에이 순위가 나와 있단 말이에요. 몇 명, 명수가 나와 있어요. 보통 일 등부터 백 등까지 쭉 나와 있습니다. 뭐 제가 여러 번 다른 세미나를 통해서 실제로 자료들을 보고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는 자료를 보고 말씀을 드리진 않겠지만, 에이치원비 순위가 있는데 그러면 내가 약사가 그 에이치원비 순위 중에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를 최소한 먼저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한번 살펴보시면 어느 정도에 있으실까요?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오십 위권 안에 없어요. 백 위권 안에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어요. 보통 한 구십 위권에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에이치원비 신청 순위, 어, 그 숫자를 보면 한 백 명 남짓, 네, 매년마다 한 백 명 남짓, 뭐 많아야 이백 명 남짓이에요. 신청자 숫자가. 그러니까는 많은 숫자일까요? 굉장히 적은 숫자죠. 어, 굉장히 적은 숫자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외국인이 약학을 해서 약대를 졸업하고 에이치원으로 취업 비자를 받아서 취, 어, 어, 취업이 되는 숫자가 굉장히 적구나라는 것을 한 십 분, 이십 분만 이렇게 리서치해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얼핏 생각할 때 약학 하니까 왜 이공계 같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게 뭐 사 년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보통 이제 오 년, 육 년, 칠 년 이렇게 어, 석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아, 이게 스템 전공인가 보다. 그래서 OPT를 일 년이 아니라 이 년을 연장해서 삼 년까지도 가능한가 보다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약학대학은 스템 전공이 놀랍게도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약대를 졸업하고 내가 OPT를 쓸 수 있는 어, 기간이 일 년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년 지나면 OPT 때 취업 비자를 못 받으면 미국을 떠나야 돼요. 아니면은 다른 뭐 학교를 다시 다니던지. 그만큼 이 STEM 전공이 아니라는 것을 사전에 알고 계셔야 돼요. 더구나 아까 우리가 에이치원비 팔만 오천 개 중에 미국에서 석사를 졸업한 친구들이 이만 개의 석사 캡을 인정받아서 먼저 추첨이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약대를 졸업하고 나서 육 년을 하고 석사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뭐 일반적으로 대부분은 석사 캡의 적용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학사와 똑같이 육만 오천 개로 들어가가지고 추첨을 돌려야 돼요. 자, 이거는 팩트입니다. 그냥. 어, 그러니까 내가, 내가 약대를 가던 약대를 보내려고 하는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또는 유학원도 마찬가지, 이거를 기본적으로 이런 내용들을 설명을 하고 약대를 보내셔야 돼요. 아, 약대는 에이치원비 순위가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일 년에 뭐 많아봐야 한 이백 명 정도, 백 명 정도가 에이치원 신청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STEM 전공이 아니기 때문에 OPT가 일 년밖에 해당이 안 되고 석사 캡이 대부분 적용이 안 돼서 석사로 어, 먼저 추천받을 수 있는 혜택이 없습니다. 라는 정도의 기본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그리고 본인이 설사 유학원의 정보를 안 한, 제공을 안 해준다면 본인이 리서치하고 아, 이런 핸디캡이 있구나를 알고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막연하게 아, 약대 한국에서도 굉장히 약사들은 취업이 잘 되고 뭐 요즘, 요즘 같은 때 뭐 화이자나 이런 뭐 이런 기업에 뭐 약사를 많이 뽑을 거야 라고 하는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이미지를 가지고 이 학생의 인생이 결정이 되어버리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졸업 시즌이 되면 약대 다니는 학생들의 취업 의뢰 또는 어, 상담이 너무 많이 들어와요. 다 취업이 안 되는 거죠. 물론 어, 이 팔만 오천 개의 이제 예외적으로 그 학교 주변에 있는 대학병원들의 어, 약사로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대학병원은 not-for-profit이기 때문에 이 팔만 오천 개의 쿼터에 안 잡혀요. 그런 친구들이 가끔 있고요. 어, 그런데 이게 거의 많지 않습니다. 그 대학병원들도 그러려면 이제 뭐 여러 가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유학생들에 대해서 이렇게 호의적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약대를 워낙 한국에서 많이 보내려고 해서 유학원들이 이렇게 홍보를 하면서 취업된 케이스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좀 조사를 해봐라 그랬더니 제가 이렇게 좀 살펴봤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어, 유학원들에서 홍보하는 대부분의 어떤 케이스들이 보니 어, 영주권자들하고 유학생들하고 어, 이렇게 혼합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 저희들이 볼 때는 이게 영주권자이기 때문에 이러이런 루트로 취업이 된 것 같은데 거기에 이게 영주권자인지 아니면 아이투엔티 에프원 비자 학생인지가 구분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자칫하면은 이거를 잘 모르는 어, 부모님들이나 본인들은, 학생들은 아, 내가 이 트랙으로 가서 이렇게 취업을 할 수가 있겠구나라고 오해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사실 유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우리가 봤을 때 그렇게 이제 취업이 거의 불가능한 루트인데 그런 루트를 이제 홍보용으로 어, 어떤 출처를 정확하게 영주권자인지를 밝히지 않고 홍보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오해 소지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약대 같은 경우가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절대로 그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굉장히 스타팅 연봉도 높고 average 연봉도 굉장히 높은 어, 분야이고 사실은 굉장히 전망 있는 분야 중에 하나임은 분명하지만 유학생 취업만을 놓고 봤을 때는 이러이러 이런 단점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니 이거를 미리 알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한번 도전해 보겠다고 한다면 어, 팩트를 분명히 체크한 다음에 시작을 하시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어, 설명을 드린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대예요. 그러니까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대는 취업이 잘 된다 어, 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이, 이 말도 굉장히 어, 적합한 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공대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공대하면은 이게 뭐 전공이 수십 가지이기 때문에 공대가 취업이 잘 된다는 말 자체가 일단 말이 되지 않지만 전공에 따라서 일단 편차가 너무나 심합니다. 뭐 공대도 뭐 산업공학이냐, 뭐 전자공학이냐, 기계공학이냐, 무슨 공학이냐에 따라서 정말 편차가 심해요. 음. 그것도 뭐를 따라서 한번 보시면 좋냐면은 에이치원비 순위를 한번 이렇게 쭉 살펴보시면 아, 어떤 전공이냐에 따라서 공대도 편차가 있구나라는 거를 판단해 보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공대 취업의 특징은 이래요. 예, 물론 이렇게 제너럴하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지만 뭐 어떤 전공을, 왜냐하면 공대를 지금 삼십 가지 전공을 놓고 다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공대라고 하는 그 전공의 특성상 공대 취업의 특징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salary가 높습니다. 그리고 평균 연봉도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공대생들이 취업을 하려면 대부분 언제 취업이 이루어져야 되냐면 학교로 삼 학년 일 학기 때 on-campus recruiting을 오는 큰 기업들, 그러니까는 소위 말하는 조금 규모가 있는 기업들의 취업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salary도 높고 어, 뭐 여러 가지 베네핏이 좋은 음, 특징이 있거든요. 그 말은 바꾸어서 말하면 학교로 삼 학년 때 들어와서 삼 학년 때 어, 이렇게 캠퍼스 recruiting을 보내는 그런 글로벌 공대들의 취업이 안 되는 경우에는, 그러니까 큰 기업이 취업이 안 되는 경우에는 사 학년 때 어, 풀타임 오퍼를 받지 못한 상태에서 사 학년 때 내가 주위의 기업들을 찾아보려고 하면은 큰 기업들은 이렇게 경력 없는 신입사원들을 거의 뽑지 않습니다. 특히나 유학생들을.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미국 자료들을 보면 어떤 이공계들, 특히나 이제 어떤 뭐 화학공학, 무슨 석유공학, 뭐 바이오 엔지니어링 이런 쪽이 굉장히 연봉도 좋고 취업도 잘 되는 걸로 나와 있어요. 미국 자료에는. 그런데 실제로 유학생들의 취업은 삼 학년 때, 그러니까 일, 이 학년 때 정말 열심히 다 준비를 해서 공부만이 아니라 다 인턴하고 뭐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다 갖추어서 삼 학년 일 학기 캠퍼스 recruiting에 들어가가지고 글로벌 기업의 인턴 트랙으로 들어가서 여름 인턴 해가지고 풀타임 오퍼를 미리 받는 친구들은 굉장히 좋은 어, 선택이지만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공대생들은 그렇게 인턴을 통해서 취업이 안 된 경우에 주위에 회사가 없어요. 왜냐하면 서너 명 있는, 뭐 열 명, 스무 명 있는 회사에서 공대생을 뽑는 경우가 거의 없다는 거죠. 대기업이나 중소기업 이상의 큰 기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기업들은 이렇게 경력 없는 학생을, 유학생을 바로 뽑아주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아무 경력 없이 그냥 졸업해버리고 석사를 가는데 석사를 가면 또 역시 경력이 없기 때문에 이런 어떤 어려움이 반복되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공대 취업은 정말 일, 이 학년 때 제대로 준비해서 대기업 취업이 되지 않는 이상 조그만 기업들에서 아주 소규모 기업들에서 공대생들의 포지션 자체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들을 어, 꼭 기억하고 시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더구나 우리가 흔히 이론적으로 또는 뭐 신문지상에서 유망하다고 생각하는 바이오 엔지니어나 또는 케미컬 엔지니어링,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 자료들을 보면 케미컬 엔지니어는 거의 뭐 항상 순위가 일, 이, 삼 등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연봉도 좋고 실제로 그래요. 왜 그러냐면 다 대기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들어가면은 연봉도 좋고 베네핏도 좋고 전망도 아주 좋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유학생들이 엔트리 레벨로 들어갈 만한 잡이 거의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 잡마저 삼 학년 때 제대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몇몇 학생들을 제외하고는 실제로 졸업하고 나서 찾아보려고 하면은 주위에 늘 만한 포지션 자체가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참 똑똑한 학생들이 어, 실제로 상위권 대학을 졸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경력 하나도 만들지 못하고 한국으로 귀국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이 있다는 거를 반드시 아시고 어, 공대를 선택을 하시고요. 공대를 선택하실 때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공마다 너무나 다양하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전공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꼭 기억을 하시고 좀 뭐 비교 분석을 하신 다음에 전공을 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는 경영학과, 경영대학이에요. 이런 질문 많이 받습니다. 교수님, 저기 경영대학 졸업하면 취업이 잘 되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공대보다는 조금 더 narrow down 되어 있지만 이 질문도 다시 생각을 해봐야 돼요. 경영학과의 경우에 진출 분야가 너무나 다양하고 분야에 따라서 유학생 취업률은 완전 다릅니다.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리고 외웠으면 좋겠다고 했듯이 우리가 전공을 정할 때 어떻게 정하자고요? 학교를 정할 때 먼저 직업과 직무를 정하고 그 다음에 이 직업과 직무를 이행함에 있어서 가장 적합한 전공이 무엇일지 정하고 그 다음에 인더스트리가 발전된 지역을 정하고 마지막에 학교를 정하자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하지 않은 거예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제가 미국에서 어 있으면서 이제 뭐 전 뉴욕에 주로 있으니까 뉴욕에 있는 뭐 컬럼비아 대학이나 엔와이유의 스턴 학생들의 경영학과 다니는 학생들을 사 학년 학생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뭐 그래도 시간 내서 찾아오면 만나주긴 하는데 사 학년 학생들하고 대화를 해보면 이 학생들의 대부분이 뭐가 없냐면 사 학년인데 어떤 분야에 어떤 직무를 가야 될지에 대한 구체적인 비전도 없고 계획도 없고 잘 알지도 못해요. 왜 그러냐면 그냥 공부를 열심히 한 거죠. 학점을 열심히 따고. 얘기를 해보면 그래서 선생님 저는 뱅크도 좋고요. 뭐 컨설팅 회사도 좋고요. 뭐 아니면은 마케팅 쪽도 관심이 있고요. 그러니까 무슨 전공을 막 네 개, 다섯 개를 얘기하는 친구들이 일반 학생들이 아니라 아이비 학생들의 사 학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많다는 거죠. 물론 다 그렇진 않겠지만 그 말은 우리가 처음에 경영학과를 정할 때 왜 정했는지가 잘못된 거죠. 즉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어떤 분야로 진출을 해야 되나요로 정하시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내가 이러이런 직무, 이러이런 직업을 하고 싶은데 이 직무와 직업이 경영학과에서 공부하는 게 적합한 가로 시작을 하시는 것이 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이게 경영학과가 아닌 다른 과로 갈 수도 있고 경영학과가 취업이 잘 되냐가 아니라 내가 뭐 파이낸스로 가고 싶은데 취업이 잘 되냐, 회계사로 가고 싶은데 취업이 잘 되냐, 뭐 이렇게 직무를 가지고 먼저 취업 여부를 결정을 하고 취업 여부는 직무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지 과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경영대학도 이게 진출 분야가 마케팅도 있고 유통도 있고 무슨 뭐 파이낸스도 있고 회계도 있고 뭐 등등 분야만 해도 열 가지가 넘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경영학과를 졸업하면 취업이 잘 되냐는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죠. 그래서 항상 직업과 직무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그렇게 해야만, 그리고 이게 가능하면 입학 전에 정해져야지만, 그리고 아무리 늦어도 일 학년 때는 세부 진출 목표를 정해야지만 실제로 학교 수업을 들을 때도 그거에 맞춰서 수업을 듣고 그리고 전공을 이미 정할 때도 그거에 맞춰서 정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경영대학을 졸업하면 취업이 잘 되냐라는 질문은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 뭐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어느 어, 영상을 보니까 경영학과를 간 친구들이 어떤 분야로 진출하면 좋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보험계리사가 굉장히 유망한 직업이기 때문에 이쪽 분야로 진출하는 게 좋다라는 어, 말씀을 하시는 어떤 뭐 영상 같은 것들을 접하게 됐어요. 제가 그거를 보면서 야, 정말 이 미국 현실에 대해서 정말 잘 모르고 말씀을 하시는구나 어, 라는 생각을 하고 오늘 특별히 좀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경영학과를 가서 보험계리사를 한다는 것 자체도 잘못됐어요. 왜냐하면 보험계리사라는 것은 굉장히 고액 연봉입니다. 우리가 실제로 딱 이렇게 쳐보면은 미국에서 변호사보다 엔트리가 더 높은 잡 중에 하나가 actuary예요.
그리고 한국 학생들이 수학을 잘하기 때문에 어, 이게 actuary가 굉장히 어, 메리트가 있는 잡이란 말이에요. 음. 그런데 내가 처음에 직무를, 직업을 보험 계리사를 하려고 했으면 경영학과를 가시면 안 돼요. 보험 계리사를 하려고 했으면 우리는 수학과를 가든지 응용수학을 가든지 통계학과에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보험 계리사 어떤 그 시험 과목들을 보면은요, 경영학과에서 배우는 거는 거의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뭐 probability, financial math 이런 거 배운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뭐 굳이 따지자면 경제학에 조금 더 가깝고 수학에 훨씬 더 가깝고 통계학에 가깝지 경영학과랑 보험계리사는 거의 잘 맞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경영을 하다가 이제 뭔가 잡을 잡아야 되는데 마땅치가 않으니까 나중에 계리사를 하라는 식으로 이제 이게 상담이 이루어지는 거죠. 일단 그거부터가 잘못되어졌고요. 또 하나, 이제 저도 이제 미국에서 이천오 년도에 이제 컬럼비아 로스쿨에 visiting scholar를 가서 뭐, 뭐 아주 우연한 기회에 이제 한국 분들을 도와드리고자 이제 뭐 교육을 시작을 했는데, 아, 도대체 한국 사람들이 무슨 잡을 하면 고액 연봉을 받고 미국의 전문직으로 잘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저도 이 actuary라는 잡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는 생각을 하고 어, 이거에 관해서 좀 공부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미국에서 actuary 그 라이센스 팔 단계까지 굉장히 어려운 시험입니다. 변호사 시험보다 더 어려운 시험인데 이거를 갖고 있는 분들을 섭외를 하고 한 네 분 계시더라고요. 한국 분들 중에서. 그래서 제가 직접 연락하고 또 서울대 나오고 뭐 콜롬비아에서 박사한 친구들을 또 데려다가 강의를 시켜가지고 이거를 실제로 어 뭐 유학생은 물론이고 이제 영주권이 있는 수학 잘하는 친구들을 어 보험계리사 시험을 보게 해서 실제로 합격을 시켰어요. 굉장히 한국 사람 수학을 잘하니까. 그런데 해보니까 이게 유학생들, 더구나 에프원 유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보험계리사 시험을 다 합격을 해도 취업이 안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보험이라는 인더스트리 자체가 굉장히 conservative해요. 그러니까는 회계사나 회계사보다 파이낸스가 더 어, conservative 하거든요. 그러니까 파이낸스는 뭐 중국 애들 유학생들이 한 절반은 파이낸스 하려고 하는데 취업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회계학에 비해서, 뭐 회계사에 비해서. 근데 이 파이낸스보다 더 보수적인 분야가 이 계리사 분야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진짜 영주권이 없으니까 취업하기가 이미 다 합격을 한 친구들도 취업이 안 돼요. 반면에 영주권이 있는 또 이쪽 분야에 조금 관심 있는 친구들은 조금만 하니까 또 취업이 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도 잘 몰랐어요. 그냥 사실을 보고 데이터를 보고 아, 그냥 내가 이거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진짜 강의도 다 촬영하고 지금도 있습니다. 십 년 전 얘기예요. 했는데 유학생들 같은 경우에 이러이런 단점이 있구나라는 거를 어, 저도 사실은 해보고서야 뒤늦게 알게 된 거죠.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CPA 쪽으로 바꾸고 또 이제 워낙에 수학 잘하는 친구들이니까 그래서 두 가지 자격증을 가지고 또 어떤 컨설팅 쪽으로 옮기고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그냥 우리가 미국 자료를 보고 야, 경영학과 나온 학생들 왠지 수학을 잘할 것 같으니까 경영학과에서 수학 배우지 않습니다. 그것도 잘못된 거지만 어 왠지 계리사라는 게 연봉이 좋아. 그러니까 경영학과 중에서 계리사로 가면 잘 될 거야. 라는 굉장히 얼토당토하는 제대로 팩트가 체크되어 있지 않은 그런 상담을 통해서 인생이 결정되어지는 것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반대로 내가 계리사가 어떤 잡인지를 먼저 판단을 하시고 서치를 한 다음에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맞겠다고 판단하면 그에 맞는 전공을 선택하시고 그거에 맞는 대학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준비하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경영학을 하다가 내가 어느 분야로 갈까요? 그거를 삼, 사 학년 돼가지고 계리사가 전망이 좋고 뭐 어, 연봉이 좋으니까 한번 해봐라. 이런 식의 어프로치는 너무나 잘못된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굳이 제가 조금 설명을 드렸고요. 어, 공인회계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 공인회계사는 이제 우리가 항상 에이치원 그 priority를 보면은 뭐 항상 상위권에 십 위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회계사는 취업이 굉장히 잘 되는 분야예요. 뭐 연봉이 아주 높진 않지만 굉장히 전문적으로 인정이 되는 분야인데 또 시험이 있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시험 잘 보니까. 다만 어떤 말씀 드리려고 하냐면 내가 회계사를 정했어요. 그러면 우리 생각에는 뭐예요? 직무를 회계사로 정했다. 그러면 아, 나는 무조건 회계학과를 가야지 또는 경영학과를 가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근데 제가 그 다음에 두 번째 전공을 정할 때 어떻게 하자고요? 전략적으로 정하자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문과라도 스템 전공을 하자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공인회계사를 목표로 한다 그래서 무조건 회계학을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게 틀린 건 아니지만 그런데 내가 어 그러면 회계가 어느 지역에 발전이 되어 있지 보니까 아, 뉴욕이나 뭐 엘에이나 이런 대도시들이 많이 발전, 물론 이제 U of Texas나 위스콘신이나 이런 굉장히 좋은 대학들도 있지만 내가 학문을 할 게 아니라면 박사학위를 할 게 아니라면은 사실 대도시로 가는 게 좋단 말이에요. 그러면 뉴욕으로 갔더니 그러면 뉴욕의 회계사들이 많이 어, 활발하게 일, 일하고 있으니까는 뉴욕에 있는 학교를 보니까 뭐 버룩 칼리지 같은 학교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회계학과도 좋지만 뭐 인포메이션 시스템 같은 게 스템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프로그램 하거나 뭐 데이터 보는 게 너무 싫지 않으면 스템 전공인 인포메이션 시스템으로 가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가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아, 나는 회계사니까 회계학 해야지 라고 단답형으로 가시면 안 되고 혹시 내가 가려고 하는 대학의 스템 전공으로 다른 전공으로 할 수 있는 게 없는지를 반드시 체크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최종적으로 대학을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경영대학 졸업하면 취업 잘 되나요는 질문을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어 좀 길게 설명을 드렸습니다.